매일 묵상의 집 출애굽기 14장 15절에서 31절. 성난 군대처럼 뒤쫓아온 바로와 애굽 군대를 보며 부르짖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이제 그만 부르짖고 바다를 향해 지팡이를 잡은 손을 내밀어 홍해를 갈라지게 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애굽 군대로 영광을 얻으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의 성도된 우리에게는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가 있고 부르짖는 것을 멈추고 바다로 손을 내밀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또한 하나님의 명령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말씀을 듣고 말씀에 주의하고 명하시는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모세에게 하신 하나님의 명령과 함께 이스라엘 앞서 행하던 주의 사자와 구름 기둥이 이스라엘 진영 뒤편으로 이동하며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막았습니다. 그러자 애굽 군대는 제자리 뛰기 하듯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행동했다고 우리가 결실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명령하시는 하나님은 다음 일까지도 이미 계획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손을 내밀었다고 바다를 갈라지게 하고 마른 땅이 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욱이 지금 갈라진 바다가 마른 땅이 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우리가 구름 기둥을 뒤로 이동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러므로 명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그 신뢰의 믿음과 행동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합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을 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인생을 살며 사람에게 귀한 복이 있다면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된 것과 신뢰할 수 있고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을 만난 것입니다. 그러기에 함석헌 옹은 그 사람을 가졌는가 라고 물었는지도 모릅니다. 만리길 나서는 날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맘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여도 너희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송보다도 아니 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4월의 끝날입니다. 저는 제 생각이 났다고 매일 성경 정기 구독 신청해준 그 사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사역에 힘이 되라고 마음을 보내주는 그 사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님께서 부르신 복음 전도자로 누군가의 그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5, 6월 묵상 말씀은 잠언입니다. 5월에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빕니다.
주님, 주님의 나라와 구원의 복음 위에 성령으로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분별하며 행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나라와 복음 위에 그가 나의 그 사람이 되어주고 있듯이 나 또한 누군가의 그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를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미얀마를 긍휼히 여기시며 애굽 군대를 수장시키시듯 짐승처럼 생명을 사냥하는 이들을 주의 심판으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와 구원의 복음 위한 묵상의 집이게 하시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누군가의 묵상의 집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녁 10시 성령으로 연대하여 영혼과 세상을 위해 중보하는 묵상의 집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